주제가 운명을 결정짓는 열쇠입니다. 운명을 결정짓는 열쇠. 자, 운명을 결정짓는 열쇠, 우리는 그것을 믿음이라고 이번 주일에 분명하게 선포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살아내는 믿음, 오늘 제목이 말하는 것처럼 살아내는 믿음을 위해 우리에게 필요한 첫 번째 걸음은 무엇인가? 오늘 우리는 그것을 함께 살펴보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 큐티책은 12페이지입니다. 12페이지. 자, 먼저 오늘 살아내는 믿음을 위해서 첫 번째 스텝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첫 번째 스텝. 종종 여러분이 볼 때도 제가 이렇게 완벽해 보이진 않잖아요. 네, 누가 보더라도 우리 목사님 보면은 내가 좀 도와드려야 돼, 뭐 이런 마음이 들어요. 네, 제가 일을 잘 못합니다. 네, 앞에서 말씀을 전할 때는 사람들이 저한테 어우 목사님 카리스마틱 리더십이 있다고 말하지만 사실 이렇게 만나보면 우리 목사님 내가 안 챙겨주면 안 돼 이러거든요. 오죽하면 얼마 전에 그 아동부 아이 중에 한 명이 저한테 그러더라고. 아우 우리 목사님 내가 이렇게 해드려야지 뭐 이렇게 얘기할 정도예요. 근데 제가 옷을 입을 때 종종, 여러분들 그런 경우인지 모르겠지만 종종 이렇게 채울 때 위에서부터 단추를 채워야 되는데 꼭 제가 중간부터 채우는 습관이 있습니다. 그럼 한 달에 한두 번은 꼭 채우고 나면 이게 안 맞아요, 위가. 네. 그래서 하나를 잘못 끼우면 이제 밑에는 다 끼우고 위에를 끼우려면 하나가 공간이 남아야 되는데 두 개가 남는 겁니다. 그럼 그제서야 제가 다시 다 풀고 이제 다시 이거를 채웁니다. 자, 우리가 옷을 입을 때도요, 첫 단추가 중요하다는 얘기를 우리 선배들이 또 우리 어른들이 우리에게 종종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마찬가지예요. 오늘 살아내는 믿음, 이 믿음 가운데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첫 번째 스텝인데 그것은 바로 믿음이라는 겁니다. 믿음. 자, 살아내는 믿음을 듣고는 갔는데 오늘 뭘 들었는지 모르면 안 되고요. 하나를 만약에 기억해야 된다면 바로 믿음 하나를 기억하고 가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6절의 말씀을 한번 읽어보세요. 함께 읽을까요? 시작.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을 한번 우리말 성경으로 한번 읽어볼까요? 그럼 조금 더 분명히 다가옵니다. 읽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의 그런 믿음 때문에 그를 의롭게 여기셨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여기서 아주 중요한 부분을 보자면 믿음 때문에 또는 여호와를 믿으니 그래서 여호와께서라는 표현이에요. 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의롭게 여긴 이유를 뭐라고 말하냐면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것 때문에 그를 의롭게 여겼다는 거예요. 놀랍지 않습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는 아브라함의 행동 때문에, 아브라함의 역사적인 일 때문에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아브라함을 믿는 믿음 때문에.
우리가 아이들을 볼 때요, 아이들을 볼 때 아이들이 참 예쁠 때가 많습니다. 근데 어느 때가 제일 많으냐면요, 교회에서도 그래요. 교회에서도 보면 아이들이 이렇게 있다가, 요즘에 현이가 이제 막내잖아요. 현이가 이렇게 왔는데 현이가 교회만 오면 아빠한테 절대 안 떨어져요. 근데 그때 양명순 집사님이 저에게 이런 얘기를 했어요. 목사님, 4주만 보십시오. 4주만 보면 달라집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4주만 보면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장기명 성도님이 막 이렇게 마음이 흔들리고 그럴 때마다 얘기해 주십시오. 4주면 달라진다고. 야, 근데 신기해요. 그래서 전문가인 거죠. 저희야 뭐 아이들 뭐 양육해본 적이 별로 없으니까 뭐 그러는데 4주가 딱 됐는데 정말로 얘가요, 유치원에서 잘 적응하기 시작하고, 그리고 이제는 교회에 올라오면 이 사람 저 사람한테 갑니다. 그러면요, 참 신기한 게 뭐냐면 내 애도 아니잖아요. 내 애도 아니잖아요. 근데 그 현이한테 현이야 이리 와. 그래서 현이가 딱 오면요, 아주 아주 좋아서 죽습니다. 네, 저도 마찬가지예요. 현이야 이리 와. 현이가 딱 왔을 때 막 제가 막 자랑했어요. 현이가 나한테 왔어. 현이가 봤어? 봤어? 막 이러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한테 어떤 분이실까? 우리는 어떤 믿음을 가져야 될까? 과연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뻐하실 때 우리가 잘했다고 해서 예뻐하실까? 아니면 우리가 그냥 하나님을 믿을 때 예뻐하실까? 여러분, 여러분의 믿음은 어떤 믿음입니까? 예수님이 이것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메시지를 제자들에게 말씀하세요. 어느 날 예수님께서 딱 말씀을 전하는데 막 애들이 막 자꾸 오는 거예요. 근데 생각해보세요. 애들이 오면 어떻습니까? 막 시끄럽죠. 시끄럽고 막 우리도 보면 막 그렇잖아요. 우리도 보면 애들이 막 시끄럽고 이런데, 그럼 그 모습을 보면서 어떤 분들은 아, 이거 예배에 방해가 된다고, 아니 이거 이게 경건한 예배가 아니라고 하는데 그건 틀린 얘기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예수님이 딱 있는데 애들이 자꾸 예수님께 막 다가오고 막 예수님 앞에서 막 왔다 갔다 하고 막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우리 표현하면 이렇게 야야야, 니네 나가 나가 나가, 니네 예수님 말씀하는데 나가 나가, 어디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근데 그때 예수님이 제자들을 딱, 제자들이 뭐라 하시냐면 야야야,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마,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왜냐하면 이 어린아이와 같아야 너희가 하늘나라를 볼 수 있고 그리고 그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 이렇게 말했다는 거죠.
아멘.
오늘 우리가 이 창세기 강해를 통해서 분명히 알아야 되는 것은 아브라함을 하나님의 의롭게 여기시는 그 장면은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을 바칠 때도 아니고 바로 하나님을 믿을 때였다라는 사실입니다.
아멘.
미국 사람들이 성경에 만든 세 사람을 이야기하면 첫 번째는 미국의 16대 대통령 에이브라함 링컨입니다. 두 번째가 누구냐면 무디 선생님이죠. 그리고 세 번째가 누군지 아세요? 그는 백화점왕 워너메이커라는 사람입니다. 자, 미국 사람들이 세 명을 뽑으면 그런 거예요. 우리나라도 그렇잖아요. 우리나라 뭐 세종대왕, 뭐 이순신 뭐 이렇게 뽑듯이 뭐 세 명을 뽑는 겁니다. 자, 근데 그 중에서 우리가 주일날 다시 한번 살펴보게 되겠지만 간략히 보자면 이 백화점왕 워너메이커라는 사람은 세계에서 제일 큰 백화점을 건립했던 사람이에요. 그 사람 이전에는 뭐 물건을 살려면, 예를 들어서 옷을 사러 가려면 저 구산동을 가야 하고 죄송합니다. 자, 제가 그저께 병원을 갔어요. 병원을 갔는데 이제 염증이 좀 이게 생겨가지고 치료를 받았는데 그 의사 선생님이 아주 짧고 굵게 저에게 권면했어요. 뭐라고 권면하셨냐면, 목사님 바쁜 건 알겠지만 병을 키워서 오지 마세요. 병을 키워서 오지 마세요. 목사님 금요일날 금요예배 때문에 안 오셨죠? 그러더라고요. 제가 예, 금요일날은 올 수가 없었어요. 언제부터 아프셨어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금요일날부터 좀 안 좋았어요. 그랬더니 그날 오셨으면 약으로 치료할 수 있는 것을 왜 이렇게까지 치료 기간이 길게 합니까? 이러시더라고요. 여러분 건강하십시오. 네, 제가 몸이 약해서 그런지 몰라도 제가 누가 아프면요 막 너무너무 마음이 아파요.
아멘.
저는 어렸을 때 몸이 약해서 그런지. 네, 그래서 기침해 주신 걸 양해해 주시고. 자, 근데 예전에는 물건을 사러 가려고 하면 구산동에 가서 뭐 옷을 사고, 그리고 저 연신내에 가서 또 다른 물건을 사고, 구두를 사려면 저기 불광동을 가고 뭐 이런 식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안 그렇잖아요. 백화점에 가면 다 있잖아요. 지금 이마트라든가 이런 큰 백화점이나 마트의 창시자가 누구냐면 이 워너메이커라는 사람이에요. 자, 근데 이 워너메이커에게 사람들이 물었습니다. 이 워너메이커가 왜 유명하냐면 그는 사업가로만 끝난 것이 아니라 그는 미국의 체신부 장관을 보낼 정도로 탁월한 사람이었어요. 근데 더 재밌는 건 뭐냐면 그가 12살 때까지만 학교 교육을 받지 못했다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그가 뭐라고 말했냐면 이렇게 말했어요. 내가 배워야 될 모든 교육은 주일 학교에서, 주일 성경학교에서 다 배웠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여러분, 그에게 누군가 물었어요. 그에게 누군가 물었을 때 그가 뭐라고 말했냐면 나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내가 어렸을 때 믿었던 그 믿음대로 내 평생을 살아냈더니 오늘의 내가 있다라고 고백했다는 거예요.
아멘.
오늘 아브라함 그런 겁니다.
아멘.
아브라함이 멋진 행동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믿음 때문에. 사랑하신 여러분, 오늘 이 새벽 축복하고 선포합니다. 여러분의 믿음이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교회와 여러분의 삶을 바꿀 것입니다.
아멘.
자, 그러면 두 번째는 뭐냐면요, 이 믿음 그 다음에 어떤 삶이냐. 여러분 8절을 보면 아주 재밌는 표현이 나와요. 8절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내가 이 땅을 소유로 받을 것을 무엇으로 알리이까. 아멘. 자, 오늘 아브라함의 특징은 뭐냐면요, 두 번째 특징은 하나님과 굉장히 친밀했다라는 거예요. 굉장히 친밀했다는 거예요. 저희 교회 여성교회 분들이 종종 저에게 말씀하시는 게 뭐냐면, 목사님 바쁘실까봐, 그리고 이제 방에 들어오세요. 그럼 방에 들어오시면 하실 얘기 다 하십니다. 네, 바쁘실까봐 라고 들어왔지만 하실 얘기 다 하세요. 뭐 30분씩 1시간씩 이렇게 얘기하고 가세요.
그러면서 제일 재밌는 표현은 어떤 표현이냐면 나가면서 그렇게 얘기해요. 목사님, 목사님 오늘 바쁘시니까 나중에 다시 얘기할게요. 이렇게 얘기하세요. 네, 우리 남자들은 어때요? 남자들은요, 우리 이필우 집사님이랑 저랑도 얼마 전에 뭐 교회, 죄송합니다. 남성교회 얘기할 일이 있었어요. 그럼 만나서 한 3분 얘기했죠? 3분 얘기하면 그냥 끝납니다. 네, 3분 얘기하면 끝나요. 그럼 다 결정이 된 거예요. 근데 우리 여성교회 분들과 대화를 하면 너무 재밌고 저도 행복한 게 한 1시간을 얘기하고 나도, 1시간을 얘기하고 나도 목사님 오늘 다 얘기 못해 다음에 얘기해요. 다음에 자세히 얘기해요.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근데 저는 그 시간이 너무 좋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친밀한 관계가 목사와 성도 간에 있고 목사와 장로 간에 있고 장로와 권사 간에 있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신앙을 착각해요. 우리가 신앙을 하나님을 너무 막 위대한 분으로 보는 것은 맞는데 근데 너무 어렵게 봐요. 근데 아브라함은 그렇잖아요. 하나님이 내게 복 주겠다 이렇게 얘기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시작할 때 뭐라고 하냐면 그것을 믿는다고 막 이렇게 얘기했는데 나와서 딴소리 하잖아요. 근데 오늘 아브라함을 보세요. 모세를 보세요. 믿기는 믿는데 그래도 내게 증거가 필요해요. 하나님께 그냥 아이같이 얘기하는 거예요. 아이같이 얘기하는 거예요. 저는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이것이라고 생각해요. 하나님께 자꾸 묻는 거죠. 문제가 있을 때 하나님께 맡길게요가 아니라 자꾸 물으세요. 하나님은요, 우리의 기도를 듣기 원하시거든요. 근데 또한 하나님은 우리가 그분의 음성을 듣기도 원하세요. 종종 하나님께 간절히 쏟아붓고 갑니다. 이런 표현을 쓰는데 그건 좋은 거예요. 그렇지만 반만 하신 거예요. 쏟아놓고 그리고 그분의 음성도 들으셔야 돼요. 그분이 막 우리 가운데 막 위로하시기 원하시거든요. 그분이 우리 가운데 말씀하기 원하세요. 자, 아브라함을 보세요. 하나님 그러면요, 제가 무엇을 알 수 있어요? 이렇게 친밀하게 다가간다는 거죠. 오늘 이 새벽 이 시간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사랑하신 여러분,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약속을 듣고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조금 더 친밀해지는 새벽이 되십시오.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스텝이 우리 가운데 나옵니다. 자, 이 세 번째 스텝은요, 굉장히 중요해요. 한번 따라할까요? 믿음이 중요하냐? 행함이 중요하냐? 자, 그런 질문 받아보셨죠? 아마 우리 이수연 장로님이나 박영옥 장로님 그런 질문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이제 믿음 생활을 시작하는 사람들이 처음에는 막 믿음으로 생활을 하다가 삶의 문제가 부딪히기 시작하면 물어봐요. 아유, 믿음이 중요해요? 행함이 중요해요? 이렇게 해요. 그럼 그때 헷갈리기 시작합니다. 네, 믿음이 중요할까? 행함이 중요할까? 그 어떤 분은 그렇게 얘기하죠. 로마서에는요, 믿음으로 구원을 얻고 믿음으로 능력이 나타난다고 말하니까 믿음이 중요하다고 얘기해요. 야고보는 뭐라고 말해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라고 말하니까 행함이 중요하다 이렇게 말하죠. 여러분 먼저 10절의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함께 10절입니다. 읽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그 모든 것을 가져다가 그 주관에 쪼개고 그 쪼갠 것을 마주에 하였고 그 쇠는 쪼개지 아니하였으며.
아멘. 자, 보십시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얘기하세요. 네가 큰 민족이 될 거다. 아브라함이 그걸 믿어요. 근데 아브라함이 친밀하게, 근데요, 제가 큰 민족이 될 건데 그걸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이렇게 얘기해요. 그때 하나님이, 야, 너 이 제물, 우리로 치면 제사를 드릴 수 있는 것을 한번 갖고 와라. 제물을 하나님께 드려라. 이렇게 얘기해요. 그랬더니 아브라함이 오늘 10절에 보면 세 번째 스텝은 뭐냐면 살아내는 믿음으로 나왔어요. 그 모든 것을 가져왔다라는 거죠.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결론을 내야 되는 겁니다. 그럼 목사님, 믿음이 중요해요? 행함이 중요해요? 이렇게 물어봐야죠. 성경은 믿음과 행함을 동전의 양면이라고 말합니다. 제가 어렸을 때 오락실을 가잖아요. 오락실을 가면 이 동전을 두는 그런 오락실이 있었습니다. 혹시 기억하세요? 네, 여러분은 많이 안 해보셨겠지만 우리 장은혜 집사님 해보셨어요? 오락실 가서? 아, 해보셨어요? 이거 안 하셨을 것 같은데. 네. 그래서 저도 이제 오락실을 이제 가는 거야. 그럼 돈이 없잖아요. 근데 제 친구 중에 놀라운 아이가 있었어요. 걔가 그 당시에 100원짜리를 놓아야지만 그게 되는데 저한테 준기야, 내가 놀라운 걸 발견했다는 거야. 그래서 뭘 발견했니? 그랬더니 10원짜리를 넣으면 된다는 거야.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야야, 10원짜리를 어떻게 하니? 근데 사람은 참 신기하죠. 제가 해봤을까요? 안 해봤을까요? 네, 너무 궁금해서 넣어봤어요. 안 되죠. 근데 얘가 뭐라 그러냐면, 자식 그러더니요, 저한테 동전을 딱 주는데 그 동전에 10원짜리 동전이에요. 근데 그 끝에 우리로 치면 이 반창고 같은 걸로 이렇게 한 세 바퀴를 돌린 거예요. 저는 그때 알았어요. 10원짜리는 100원짜리보다 우리 표현으로 한 0.3mm, 0.2mm가 작답니다. 그래서 그게 딱 들어갈 때 기계가 곧 들어가는 순간에 10원짜리인지 100원짜리인지 50원짜리를 기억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정말로 걔가 주었던 동전만큼은 딱 넣으면요, 그 테이프를 이렇게 두 번, 세 번 이렇게 덮은 걸로 딱 넣으면요, 그럼 진짜 100원으로 인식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사건이 언제 발각이 됐을까요? 네, 다음날 당장 발각됩니다. 왜냐면 그날 생각해보세요. 그날 주인이 돈을 딱 했는데 거기 동전이 10원짜리가 얼마나 많이 들어있겠어요. 난리가 나고 뭐 주인 아저씨가 찾으려고 그 누군지 막 찾으려고 다음날 이렇게 되는 거죠. 여러분, 이건 가짜 동전인 거잖아요. 동전 마찬가지입니다. 동전을 딱 받았는데 한쪽에는 이순신 장군이 있다고 쳐요. 근데 반대쪽에는 비어있다. 그건 가짜 동전인 거죠. 믿음도 마찬가지인 겁니다. 믿음과 행함은요, 동전의 양면과 같은 거예요. 믿음이 있으면 행함이 따라올 수밖에 없어요.
저는 이번에도 어버이 주일을 우리가 맞으면서 청년들과 함께 얘기하는 게 뭐냐면 부모님께 잘해야 된다 이런 얘기해요. 네, 여러분 부부끼리도 마찬가지예요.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사랑합니다라고 말하는데 내가 사랑해요라고 말은 하지만 그 사람을 사랑하는 행동을 하지 않는다. 그건 그 사랑한 게 아니에요. 제가 이번 주에도 보니까 저희 교회에 새신자분들이 많다 보니까 누가 새신자인지 아닌지를 잘 몰라요. 근데 제가 보니까 온 지 한 2달 되신 분들도 막 새신자 위해서 막 밥 날리시더라고요. 새신자가 딱 왔을 때 아우 우리가 당신들을 너무너무 사랑해요. 막 축복의 통로 부르고 이때 새신자들이 나를 사랑하는구나 이걸 경험하는 게 아니라 밥 먹으러 딱 갔는데 아 먼저 쓰세요. 아 제가 밥 가져다 드릴게요. 밥 딱 먹으려고 그랬는데 막 낯설고 좀 쑥스럽긴 한데 그래도 누군가 와서 있어주면 그러면요 다음 주에 내가 그 사람 때문에 부담스러워서 갈까 말까 고민되는 듯 보이지만 그러나 그 내면 깊은 곳에는요 조금씩 조금씩 녹아진다는 거죠. 여러분 믿음과 행동은 이런 거예요.
아멘.
어저께 중등부 애들이 시험을 치렀어요. 중등부 애들이 두 번째 시험을 치는데 오늘이 마지막이에요. 근데 이 아이들이 시험을 치렀는데 잘 치렀을까요? 못 치렀을까요?
잘 치렀어요.
네, 역시 믿음이 크세요. 반은 잘 치르고 반은 못 치렀어요. 놀라운 것은 뭐냐, 국어를 다 잘 치렀어요. 뭐 잘 치렀다 해서 뭐 90몇 점 이런 건 아닙니다. 그 아이들 수준에서 잘 치른 거죠. 근데 어저께 보니까 전도사님이랑 우리 간사님 어저께 밤늦게, 새벽보다 밤늦게 가지고 교회에서 이 아이들 같이 시험 보는 거예요. 시험 때만 되면 너무너무 불쌍해요. 이분들이 시험을 치르는 건지 애들이 시험을 치르는 건지 모르겠어요. 종종 와보면요, 우리 전도사님이랑 간사님 애들을 가르쳐요. 어제도 종성이라는 아이를 간사님이 늦게까지 가르쳤다면서요. 가끔 보면은 걔네들은 거의 선생님이야. 그냥 여유 있게 배워요. 여유 있게. 그리고 막 간사님, 전도사님들은 막 그냥 어떻게든지 가르쳐 주려고 하고. 내가 너희들을 사랑해. 내가 너희들을 사랑해. 이렇게 말하는 것은 아이들이 그 사랑을 경험하지 못합니다. 밤이 늦게까지 전도사님이 아이들과 함께 있어주고 밤이 늦게까지 간사님이 아이들을 가르칠 때 아이들은요 그 마음으로 아, 나를 사랑하는구나 이걸 경험해요.
아멘.
하나님께 대하여 우리의 모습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이 있다고 하면서 행함이 없는 믿음, 사랑이 있다고 하면서 사랑하지 않는 믿음, 평화가 있다고 하면서 평화가 없는 교회. 여러분, 하나님을 향하여 전심전력한다고 말하면서 주님께 나오지 않는 가정. 여러분, 오늘 우리의 모습을 돌아봐야 돼요. 저는 여러분의 가정과 우리의 교회 가운데 바로 이 믿음이 행함으로 나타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마지막입니다. 11절을 우리가 읽고 마치겠습니다. 함께 읽을까요? 시작.
솔개가 그 사체 위에 내릴 때에는 아브라함이 쫓았더라.
아멘. 그런 말씀을 정리하려고 해요. 솔개가 그 사체 위에 내리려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피 냄새가 나는 거죠. 고기 냄새가 나는 거죠. 그러니까 솔개가 딱 내려오는데 그건 누가 받으셔야 돼요? 하나님이 받으셔야 되는데 솔개가 내려오는 거예요. 그때마다 아브라함이 어떻게 했다고요? 쫓았더라 라고 기록하죠. 쫓았더라.
여러분, 아브라함에게는요, 이 살아내는 믿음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의 모습을 그냥 가볍게 생각하지 마세요. 저는 교회에서 제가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그룹이 세 그룹이 있습니다. 첫 번째 그룹이 기도의 그룹입니다. 두 번째 그룹이 전도의 그룹입니다. 세 번째 그룹이 이제 소그룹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이 기도가 있기 때문에 우리 교회가 강건하고 우리 가정과 우리 자녀들이 강건한 거예요.
아멘.
오늘 솔개를 쫓는 그 믿음으로 아브라함이 솔개를 쫓았을 때 내일 하나님의 거대한 그 위대한 계획의 출발, 하늘에서 강력한 은혜가 임하는 것을 보게 돼요. 아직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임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오늘 솔개가 그 사체 위에 내릴 때는 아브라함이 쫓았던 살아내는 믿음을 통해 역사하셨던 것처럼 오늘 여러분의 기도를 통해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